안녕하세요. 십사조입니다.
지금부터 밀라노 올림픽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의 발표 순서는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첫 순서로 밀라노의 비전과 유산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삼십이 년 밀라노 올림픽의 비전은 올림픽을 통한 경제 발전과 사회 재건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탈리아의 경제는 다시 침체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육 년 이탈리아 토리노 동계올림픽을 보면 개최 전에 비해 수출 이십오 퍼센트, 지디피도 일 퍼센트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이탈리아 경제를 포함한 침체된 유럽 경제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번에는 올림픽의 유산에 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삼십이 년 밀라노 올림픽이 폐막한 후 선수들이 사용했던 선수촌 및 일부 호텔들은 이탈리아의 고령 인구를 위하여 노인 요양시설에 적합하게 개조하고 편의시설로 사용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올림픽 기간 동안의 밀라노 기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 올림픽 기간 동안에 예상되는 평균 온도는 십구 도에서 이십사 도, 야외 활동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그리고 어, 밀라노는 축구하기에 적합한 도시인 만큼 올림픽을 개최하기도 좋은 도시입니다. 다음으로 이탈리아의 안전과 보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탈리아는 최근 육군, 해군, 공군 및 군경찰 등 군병력 삼천 인을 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밀라노의 경찰들은 이천칠 년 쇼트트랙 세계선수권 대회, 그리고 이천십오 년 밀라노 엑스포 등 많은 대규모 공개 행사 처리, 처리 경험이 있어 관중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답니다. 안심하고 개최할 수 있는 도시는 바로 밀라노입니다. 다음으로 진세아 멘티가 밀라노의 숙박시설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밀라노의 숙박시설들은 세 개의 공항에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 도심에서도 가까워 올림픽 경기장은 물론 수많은 명소와 관광지에 쉽게 갈 수 있습니다. 또한 관광객들에게 쾌적한 휴식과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할 것이며 스포츠센터, 마사지 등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더할 나위 없이 편하게 올림픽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밀라노의 숙박시설은 관광객들이 올림픽을 더 즐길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양질의 숙박 장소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정민 멘티가 밀라노의 지형과 경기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밀라노에는 축구의 인기가 높은 만큼 유럽에서 가장 큰 경기장 중 하나인 수용 인원 팔만 명짜리 스타디오 주세페 메아차 경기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클과 육상 경기장으로 유명한 밀라노 벨로드롬 경기장도 있습니다. 또 그 밖에 다른 스포츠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경기장과 운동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형적 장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밀라노는 이탈리아 북부의 평원에 위치하는데 바로 위에 알프스 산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전체적으로 평평한 지형을 보여 개발이 용이하고 지형적으로 안정적입니다. 또한 이탈리아에서 가장 큰 강인 포강이 흐르는 등 올림픽을 개최하기에 적합한 지형을 가졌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주, 추유리멘티가 밀라노의 교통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밀라노는 항공버스, 지하철, 철도와 같은 대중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밀라노의 대표적인 예로는 교통 티켓이 있는데 밀라노의 교통 티켓 덕분에 관광객들은 이동할 때마다 표를 사지 않아도 되고 여러 개의 종류 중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것을 사서 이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밀라노는 이천십오 년 밀라노 엑스포를 계기로 새로운 지하철 노선을 건설하여 현재 오 호선까지 존재합니다. 따라서 관광객들이 올림픽 경기장을 가는 데에는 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어, 다, 다음으로 밀라노 아이돌의 어필 공연이 있겠습니다.
네, 아이오씨.
그러면 참, 아직 아이오씨 전 질문하기 앞서 채점에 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육 분 삼십 초까지 제한 시간으로 끊으려고 했으나 시간은 그대로 다 하는 대신 시간 초과되는 시간대별로 감점을 저희가 계산해서 퍼센트로 감점하겠습니다. 앞서 저희가 잠시 끊었던 십오 조는 십팔 초 초과됐는데요. 핸디캡으로 감점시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박 다 감점되면 시간 다 이미 쟀거든요. 그러면 아이오씨 위원 질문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아이오씨 위원 질문드리겠습니다. 이탈리아는 최근 경제 불황 상태입니다. 올림픽을 개최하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결할 건가요?
현재 이탈리아는 약한 경제 위기 상태입니다. 하지만 저희 밀라노는 올림픽 유치를 통해 회복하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팔십팔 서울 올림픽이나 이천육 년 토리노 올림픽은 올림픽 유치를 통해 경제 회복을 이루었습니다. 올림픽 대회를 성공한 경제 올림픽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정부가 대회 준비 비용의 금액 억제, 고정시설 투자의 최소화, 사후시설 활용도의 제고, 관광객 유입 극대화 등에 주력할 <laughs> 예정입니다.
질문 있으신 조 손 들어주세요. 다시 손 들겠습니다. 하나, 둘, 셋. 구조 부에노스아이레스, 부에노스아이레스 질문해주세요.
구조 부에노스아이레스 어, 멘티입니다. 어, 숙박시설에서 호, 호텔 건축에 소요되는 자금 조달을 공공자금에서 쓴다고 하는데 지금 밀라노의 지디피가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고 이십 년 정도 기간, 기간에 지금 경제가 많이 안 좋은데 그거를 가능하다고 공공자금으로 쓸 호텔을 지을 수 있을까 의문입니다.
아, 아직 이탈리아는 어, 공공자금뿐만 아니라 관광과 밀라노의 패션쇼 등 많은 많은 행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 자금으로도 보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이상 십사 조 밀라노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